오늘은 생기의성격1기 오늘은 첫 노사구장입니다. 시작할까요? 레츠고고고! 이 모든 것을 내가 막을해주고이 모든 것을 살펴본적의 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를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는지, 받는 미움을 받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예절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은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은 결국 일반이라 이것은 헤어리에서 해결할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을 마음에 들 악이 가득 아, 어, 가려, 악한 것이니 곧 인생. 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칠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 자들 중에서 들어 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으면 상계가 죽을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이어버린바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지지 지 오래디 해 아래에서 해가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모든 영원이 없느니라 너 가서 기쁨으로 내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입니다. 내 의복을 항상 희게하며 내 머리 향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을 모든 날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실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몫이로다. 내 손이 이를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수월에도 일도 없. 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으니라 내가 다시 해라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생에서 승리하는 것도 것이 아니며 지혜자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 자들이라고 은총 입는 것도 아니니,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인한이냐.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 니 물고기들이 재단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부에 걸리같이. 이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훈련이 임하며 거기에 걸려느니라 내가 해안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을 이러하니 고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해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 있어서 그의 지혜로 성, 그 성읍을 건진 것이다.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 없, 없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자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자가 멸시를 받고 그 말들을 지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하나 둘셋 아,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절 이것 다시 할게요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호령보다 나으니라. 하나 둘셋 지혜자가 무기, 지혜가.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제일 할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메 안녕.